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엔엔 정오뉴스입니다. 최근 진료 기록을 거짓으로 꾸며 보험금을 타낸 뉴저지 한인 카이로프랙터가 징역형을 선고받는 등 부당 의료비 청구와 관련돼 당국의 수사가 확대될 전망입니다. 주혜진 인턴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일 일 한인 카이로프랙터 윌리엄 유 씨가 뉴저지주 버겐카운티 법원으로부터 의료비용 부당 청구 및 사취 혐의 등의 죄로 징역 삼십일 형과 집행유예 삼 년의 판결을 받았습니다. 검찰 측은 유 씨와 잉글우드 클립스의 노스저지 리허빌리테이션 센터가 이천칠 년 삼월 십사일부터 이천십 년 일월 이십이일까지 삼여 년간 리버티 뮤추얼 보험사와 에이아이지 보험사, 여행자 보험사 등으로부터 모두 천이백팔십오 달러의 의료비용을 부당하게 청구해 사취했다고 밝혔습니다. 진료기록 허위 작성으로 인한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환자들은 자신의 진료기록과 청구 금액을 꼼꼼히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If you are treating with a doctor and um, your insurance company is covering those medical bills, it's your responsibility to, to examine the, um, the documents that you receive from your insurance company that explains what was paid and what was not paid.
지난 이월 열린 재판에서 본인의 유죄를 시인한 유 씨는 이날 바로 교도소에 수감되고 이번 달 일 일 징역 삼십일 형과 집행유예 삼 년의 판결을 받았습니다. 환자들은 진료를 받고 자신이 받은 진료 항목과 청구된 항목이 일치하는지 꼼꼼히 체크하는 습관이 요구됩니다. 케이엔엔 뉴스 주혜진입니다.
플러싱 지역에 지난 겨울부터 내린 폭설과 폭우로 늘어난 팟홀을 해결하기 위한 대대적인 도로 보수 작업이 지난 육 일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되고 있습니다. 팟홀 보수 현장을 김상수 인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상 기온 변화로 지난해와 올해 초까지 유난히 많은 양의 폭설과 폭우가 내려 도로 곳곳에 팟홀이 생기는 등 운전자들의 불편이 이어졌습니다. 뉴욕시 교통국은 지난주부터 플러싱 백오십에서 백육십 스트릿 노던 블러바드 이면도로에 대한 대대적인 팟홀 보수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Well, it's uh, very good, and it's about time that they got it done. You know, the snow does uh, damage to the road every year, and they're a little slow to uh, getting it repaired. Thank God they got this area repaired. Now they just need to make their way up Northern Boulevard towards Bell Boulevard in those areas which are still sorely needed.
현재 플러싱 지역은 상당한 양의 팟홀로 인해 부분적 보수 작업이 아닌 도로 전면을 포장하는 대대적인 도로 포장 공사를 실시하고 있어 노던 블러버드 도로 일부가 폐쇄되거나 일시 통제되면서 진입 차량의 교통 혼잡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플러싱 지역의 도로 보수 공사는 앞으로 약 이 주일가량 소요될 것으로 예상돼 운전자들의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케이엔엔 뉴스 김상수입니다.
뉴욕과 뉴저지 일대에 많은 꽃들이 피기 시작하면서 본격적인 엘러지 시즌이 찾아왔습니다. 계절성 알러지에 대비하기 위한 방법을 황영상 인턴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올봄은 예년과 달리 환절기에 따른 엘러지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코와 눈, 호흡기 장애를 겪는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난 겨울철 예년과 달리 많이 내린 폭설이 주요 원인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꽃망울들이 많은 수분을 흡수함으로써 예년과 달리 더 많은 양의 꽃가루를 날려 올봄 엘러지는 더욱 심각해질 전망입니다.
This year we have a lot of snow. I think a lot of people, they're gonna get a lot of maybe allergy, you know.
많은 사람들이 엘러지와 감기를 혼동하는 경우가 있는데 엘러지 증상은 대개 눈이 가렵거나 눈물이 나고 눈이 빨개지며 콧물이 많이 납니다. 심한 경우는 목이 붓거나 기침을 많이 하며 천식까지도 이어집니다. 또한 경우에 따라 온몸에 두드러기가 나면서 가려워지기도 합니다.
I've had allergies for a long time, allergic to cats, also seasonal allergies, but this was a very bad year.
꽃가루는 풍향성이기 때문에 창문을 잘 닫고 많은 꽃가루가 날리는 날에는 외출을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외출 시 마스크를 착용하고 외출 후 돌아와서는 온몸을 물로 깨끗이 씻어 청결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올해 겨울에는 저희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눈과 그 비가 왔었죠. 그래서 올해 그 최다의 우량으로 말미암아 그 나무들이나 풀 같은 것들의 그 꽃가루들이 상당히 올해는 많이 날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해보다도 더욱더 특별히 더 심한 알러지 증상이 예견되고 있습니다.
또한 계절성 엘러지로 호흡기가 민감해진 상태에선 비계절성 엘러지 요인인 개와 고양이 엘러지에 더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타 지역에서 이주해오거나 갓 이민 온 사람들은 보통 이러한 증상들을 감기로 혼동하기 쉬운데 방치하게 되면 더 큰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신속히 엘러지 전문의를 찾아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케이엔엔 뉴스 황영상입니다.
한일 양국이 후쿠시마 제일 원자력 발전소의 방사성 물질 대량 유출 사태와 관련해 전문가 회의를 열고 한국 측 전문가를 일본에 파견하는 방안을 논의했지만 구체적인 합의에는 이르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백우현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 심의위원 등 대표단은 십삼 일 주일 한국대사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십이, 십삼 일 이틀간 일본에서 일본 측 전문가를 만나 합의했고 이 과정에서 한국 측 전문가를 일본에 파견키로 했다고 공식 제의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 측은 지난달 말 외교 채널을 통해 일본의 전문가를 파견하겠다고 한 차례 제안했지만 일본 측은 일단 양국 전문가들이 만나서 협의를 하자고 수정 제의했습니다. 한국 측은 이번 전문가 협의 과정에서 다시 원자력 발전소와 생활 방사선 분야 전문가를 보낼 테니 원전 주변 상황 등을 공동으로 모니터링하자고 제안했고 일본 측은 일단 한국 측에 각종 원전 관련 자료를 제공한 뒤 앞으로 한국과 어떤 방식으로 협조할 수 있을지 추가 논의하자고 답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본이 후쿠시마 제일 원자력발전소 사고 등급을 최악인 칠 등급으로 높이자 국제기구들은 사태가 악화된 것은 아니라며 등급 격상에 따른 사람들의 불안감을 잠재우려 애쓰고 있습니다. 에이피통신 등의 보도에 따르면 국제원자력기구의 데니스 플로리 사무차장은 십이일 오스트리아 빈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후쿠시마 원전 사고와 역시 같은 칠 등급인 천구백팔십육 년 옛 소련의 체르노빌 원전 사고는 매우 다르다고 밝혔습니다. 플로리 사무차장은 체르노빌 사고는 원전 운전 중에 거대한 폭발을 일으켰으며 화재도 며칠간 지속됐다는 점에서 후쿠시마 원전 사고와는 다르다고 설명했습니다. 플로리 사무차장은 또한 최근까지 누출된 총 방사선량을 평가할 수 있게 된 이후에 등급 조정이 이뤄진 것이라며 일본 정부의 등급 조정이 늦었다는 일각의 비판을 일축했습니다. 프랑스의 방사능 방어 및 원자력 안전연구소도 후쿠시마 사고는 누출 방사선량을 포함해 여러 면에서 체르노빌에 건질 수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미 백악관과 의회가 최근 약 삼백팔십억 달러에 달하는 이천십일 회계연도 예산 삭감에 합의하면서 군사 및 대외 원조 분야의 타격이 불가피해졌습니다. 특히 미국의 군사 우주 프로그램이나 유엔 지원 사업 등이 큰 영향을 받게 됐습니다. 합의된 이천십일 회계연도 예산안에 따르면 국방 부분에는 오천백삼십억 달러의 예산이 책정됐습니다. 애초 미 행정부가 제시했던 예산에서 백팔십일억 달러가 삭감됐습니다. 이 때문에 미 국방부가 야심차게 추진해온 군사우주 프로그램 사업이 예산 부족에 시달리게 됐습니다. 미 공군우주사령부의 책임자 윌리엄 셸턴 장군은 십이일 열린 국가우주 심포지엄에서 위성 위치 정보 시스템과 우주 쓰레기 처리 문제 등의 중요성이 날로 커지고 있지만 예산이 늘어나지 않았다며 어려움을 호소했습니다. 대외 원조 분야도 애초 행정부가 제시한 예산 규모보다 팔십사억 달러가 삭감된 사백팔십삼억 달러가 책정돼 재정적 어려움이 불가피해졌습니다. 한인 식품업체들과 마트들의 식품 안전 불감증이 심각한 수준입니다. 뉴욕 일원의 한인마트에서 판매 중인 식품들의 상당수가 허위 광고와 원산지 표기 누락 등 규정을 위반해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유통기한을 이 년이나 넘긴 제품들이 마트에서 버젓이 판매되는가 하면 특정 수입업체들은 제품의 유통기한을 아예 표기도 하지 않고 있어 소비자들의 안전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지역업체들의 이름을 내건 제품들이 유통기간 표시 없이 한인마트에 진열돼 판매되고 있고 일본산 과자와 인스턴트 식품들 중 절반 이상이 유통기한 없이 한인마트에서 판매 중에 있습니다. 원산지 표기 누락도 심각한 상태인데 원산지 표기 누락이 에프디에이 조사관에 의해 발각되면 수입업자와 유통업자들은 처벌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이 관계자들의 설명입니다.
지난 십일일 저녁 여덟 시께 미국 뉴욕 제이에프케이 공항에서 대형 여객기와 소형 항공기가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미 연방항공청에 따르면 당시 파리행 에어프랑스 소속 에어버스 에이 삼백팔십 여객기는 이륙을 위해 활주로를 지상 주행하던 중 날개 끝부분이 델타항공의 컴에어 소속 봄바디아 씨알 제이 칠백 소형 여객기의 꼬리 부분과 충돌했습니다. 이 충격으로 인해 소형 여객기 동체가 구십 도가량 회전한 뒤 멈춰섰습니다. 이날 사고로 두 여객기에 탑승 중이던 승객들 중 다친 사람은 없었으나 여객기 이착륙이 지연되는 불편이 빚어졌습니다. 공항 당국은 두 여객기에 탑승 중이던 승객들을 대피시킨 뒤 여객기들을 견인했으며 현재 사고 원인을 조사 중에 있습니다. 이라크 아프가니스탄 전쟁에 참전했던 미군 제대 군인들이 대학에 진학해 새로운 인생 항로를 모색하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미 정부는 이천구 년 팔월 군 장병과 제대 군인에 대한 교육 지원을 늘리는 새 군인복지법을 제정해 제대 군인뿐 아니라 구일일 테러 이후 군에 복무해온 현역 장병도 학부와 대학원 학비, 생활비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법률에 따라 제대 군인들은 공립대학교 진학 시 학비 전액을 지원받고 옐로우 리본 프로그램은 제대 군인들이 사립대학에 진학해도 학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대학에 등록하는 제대 군인들이 증가해 작년 한 해 군인복지법 혜택을 받은 제대 군인이 팔십여만 명에 달하며 이는 이천구 년에 비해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것이라고 유에스에이 투데이지가 십이일 보도했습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연간 이십오만에서 사십만 명의 미군이 제대하고 있으며 이들 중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대학에 진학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뉴욕 시경이 지하철에서 발생하는 성범죄 집중 단속을 펼치고 있습니다. 시내 지하철 성범죄 발생 건수는 매년 육백여 건으로 집계되고 있지만 신고된 숫자보다 실제 발생률은 훨씬 높을 것으로 예상되면서 지하철 곳곳에 잠복 경찰을 배치해 단속에 나서고 있습니다. 뉴욕 시경은 성범죄는 신고 건수가 적은 범죄 유형의 하나라며 지하철 내 잠복 경찰을 배치해 성범죄 단속을 진행하고 있지만 더불어 성범죄 재발범에 대한 관련 법 수정 필요성도 함께 지적했습니다. 현재 뉴욕시는 십 년 안에 두 건 이상의 성범죄 전과가 있는 범죄자에게는 최대 사 년의 징역형을 선고할 수 있는 성범죄 재발범 처벌 규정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미국 의사 상당수가 막상 자신이 환자가 되면 환자들에게 처방한 치료 방식을 따르지 않겠다는 생각을 지닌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듀크대 연구팀이 십이일 미국 의학 전문지 내과 학회지에 발표한 설문조사 결과에 따르면 의사들은 자신이 환자가 되면 사망할 위험은 크지만 부작용은 덜한 치료 방법을 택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의사들은 환자에게 내리는 처방은 사망할 위험은 적지만 부작용 가능성은 상대적으로 큰 치료 방법이 대부분입니다.
연구를 주도한 피터 우벨 박사는 이는 윤리의식과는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그저 인간의 본능일 뿐입니다. 아마 의사들도 자신들이 생존 본능에 따라 이런 대답을 하고 있다는 걸 의식조차 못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벨 박사는 설문조사지를 받은 의사들 중 절반 정도가 답변하지 않았지만 이번 결과가 미국 의사들의 심리를 반영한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뉴욕시에 이은 롱아일랜드에서도 흡연자들의 자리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직장과 공공장소 흡연 금지에 이어 일부 해변과 스타디움, 공원 등으로 흡연구역이 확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햄스테드 타운 정부는 흡연구역을 제외한 공원과 해변에서 금연을 실시하고 있고 그레이넥은 상점 인근 인도에서 흡연을 금지했습니다. 헌팅턴에서는 놀이터가 금연구역으로 지정됐으며 브룩헤븐에 있는 공원과 유원지에서도 담배를 피울 수가 없게 됐습니다. 금연 정책이 확산되면서 흡연자들은 규제가 너무 심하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도로법률센터의 게리 셔우 교수는 데일리 뉴스와 인터뷰를 통해 흡연자들은 자기 마음대로 행동할 수 있는 자유가 있지만 남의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권리는 없다며 법률적으로 볼 때 앞으로 흡연 규제가 더욱 강화될 가능성은 충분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서 오늘의 날씨를 전해드립니다.
오늘 아침 강한 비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현재 기온 사십사 도, 섭씨 영상 칠 도, 체감온도 삼십육 도, 섭씨 영상 이 도입니다. 오늘 하루 강한 비바람을 동반한 곳곳에 비가 오는 곳이 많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기온 오십오 도, 섭씨 영상 십삼 도, 밤 최저기온 사십육 도, 섭씨 영상 팔 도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계속해서 지역뉴스 브리핑이 이어집니다. 먼저 중앙일보입니다. 뉴욕시가 길거리 쓰레기통에 가정이나 업소 쓰레기를 무단 투기하는 행위를 집중 단속합니다. 청소국은 특별단속반을 구성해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는 사람을 현장에서 적발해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쓰레기통을 뒤져 가정용이나 상업용 쓰레기가 나오면 투기자의 주소를 추적해 벌칙금을 부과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이 같은 쓰레기 무단 투기 적발은 이천여 건에 이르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대학 합격자 발표가 끝나고 학비 문제로 고민하는 가정이 늘고 있는 가운데 이들을 대상으로 한 사기 행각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전국 학비보조협회와 연방공정거래위원회 등에 따르면 학자금 보조기관을 사칭한 업체들이 장학금이나 융자를 받아주겠다고 한 뒤 수수료를 챙겨 잠적하거나 은행 계좌번호 등 개인정보를 받아 악용하는 경우가 잇따르고 있다고 합니다. 연방공정거래위원회가 지난해 연방의회에 제출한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구 년 연방공정거래위원회에 접수된 학자금 보조 사기 신고 건수는 전년에 비해 삼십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노동법의 임금 관련 규정이 강화되면서 노용주들의 부담이 늘어나게 됐습니다. 십이일 플러싱 마세도니아 처치에서 열린 뉴욕 한인 소기업센터 주최 노동법 세미나에서 지난 구일부터 발효된 임금 갈취 방지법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다뤄졌습니다. 이날 세미나에는 델리, 식당 등 한인업계 종사자 백여 명이 참가해 경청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이월 앤드류 쿠오모 뉴욕 주지사의 예산 삭감 방침에 따라 축소됐던 뉴욕시 교육국의 학교 건설 오 개년 계획이 원래 수준으로 복원될 전망입니다. 시 교육국에 따르면 데니스 윌콧 신임 교육감 지명자는 십이일 올바니에서 주상하원 교육위원회와 회동을 갖고 현재 축소된 오 개년 계획에 만 천구백칠십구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시설을 가-, 늘리는 것을 포함해 십칠억 오천만 달러를 추가 편성키로 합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다음은 한국일보로 가보겠습니다. 맨하탄 한인타운을 무대로 하-, 암약해오던 한인 마약 조직이 연방수사당국에 적발됐습니다. 연방수사국과 목격자 등에 따르면 에프비아이 아시안 범죄특별단속관은 십이일 오후 맨하탄 오십칠 가 지역의 모 업소를 급습해 한인 여성 세 명과 한인 남성 한 명, 미국인 두 명 등을 불법 마약 거래 등의 혐의로 현장에서 긴급 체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시 현장에서는 수만 달러 상당의 마약이 발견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뉴욕 한인회 정재균 이사장이 오렌지 건설 대표 남국희 씨에게 건넸다는 돈 백육십육만 달러는 맨하탄 빌딩 구입을 위한 down payment가 아닌 정 씨가 남 씨에게 약속어음을 받고 빌려준 돈이라는 반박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남 씨의 변호사인 에드워드 무치 씨는 십이일 남 씨가 정 씨에게 일 년간 백육십육만 달러를 빌렸다는 내용이 적힌 약속어음 세 장을 확보하고 있다며 백육십육만 달러는 김남수 씨가 시공을 맡긴 퀸스 큐가든 칠 층 콘도 건설에 사용됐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정 이사장은 일일이 대응할 가치를 못 느낀다며 재판이 끝날 때까지 지켜보면 모든 진실이 드러나게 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뉴욕시경 소속 경찰 사십여 명이 운전자들로부터 뇌물을 받고 교통위반 티켓을 무효 처리해준 것으로 드러나 검찰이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이들 가운데 상당수는 뇌물수수와 절도 혐의 등 중범죄 혐의를 받고 있으며 십여 명은 공무집행방해 혐의가 적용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뉴욕 일원 가스값이 갤런당 사 달러를 돌파하면서 갈수록 가스값을 아끼려는 한인들의 눈물겨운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저렴한 주유소 찾기는 물론 버스와 전철 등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카풀 찾기 또는 신호대기 시간이 긴 좌회전 시도를 줄이고 이동 목적지까지 최단거리 노선을 알아보는 등 다양한 방법이 동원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지역뉴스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계속해서 한인사회 행사 안내입니다.
한인사회 행사 안내입니다. 늘 푸른 농장이 오는 십칠 일 제구 회 백꽃축제를 실시합니다. 남미식 숯불 바베큐 요리 등 푸짐한 음식을 즐기며 가족들과 함께 역마차를 타고 농장을 돌아볼 수 있는 즐거운 시간이 마련됩니다. 또한 사진 컨테스트에 응모하면 추첨을 통해 푸짐한 선물도 마련돼 있습니다.
어린이들에게는 귀여운 병아리 한 마리씩을 드리며 참가하는 가족들에게는 배즙 한 상자를 선물로 드립니다. 참가비는 무료, 사진 컨테스트 응모는 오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오는 십사일 저녁 여섯 시 저지시티 시청 내 루텐더 갤러리에서 예사모 유에스에이 초대작가전을 개최합니다. 또한 이 기간 중에는 예사모 유에스에이 제이 회 청소년 미술공모전도 함께 열립니다. 자라나는 꿈나무들의 재능을 발굴하고 기성 작가들과 함께 작품을 전시함으로써 예비 작가들로서의 발걸음을 떼주는 뜻깊은 전시회입니다. 오는 십구일 지피알에서 의대 진학을 희망하는 대학생 자녀를 둔 부모님, 일반 대학과 의대 공부를 동시에 하는 대학에 진학하기를 희망하는 고교생 자녀를 둔 부모님, 학생의 학습 능력과 부모님의 재정 상태에 따른 올바른 학교 선택을 원하는 모든 학부모님을 대상으로 의대 진학 학자금 무료 세미나를 엽니다. 의대 진학 및 학자금 전문 컨설턴트, 미국에서 의대 보내기 칼럼의 저자 남경윤 씨가 직접 강의합니다. 한미충효회에서는 오는 오월 십삼일 플러싱 대동연회장에서 제십일 회 효자효부 시상식 및 경로잔치를 개최합니다. 특히 금년부터는 성적에 관계없이 부모님의 병수발 등으로 학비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학생들을 심사해 효행 장학금을 지급하는 프로그램을 실시합니다. 장학금 신청 마감은 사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작년 십이월 무분별한 추방 중단을 촉구하는 펜 보내기 캠페인을 시작한 민권센터와 뉴욕 이민자 연맹이 십이일 두 시부터 한 시간 동안 한인 마켓 앞에서 실무진과 장년 활동가들이 모여 추방 중단 행정명령 요구 펜 보내기 캠페인을 했습니다. 이 캠페인은 오바마 대통령이 추방을 중단하는 행정명령에 펜 만들어 서명하라는 취지로 기획됐습니다. 민권센터는 그동안 민권센터를 방문하는 커뮤니티 주민들을 중심으로 약 팔백오십여 명의 서명을 받아 백악관에 펜을 송부해왔습니다. 지난 구일 오후 네 시 삼십 분 프린스턴 코리안 커뮤니티 센터는 프린스턴 공립도서관과 공동으로 한국 영화의 밤을 성황리에 주최했습니다. 약 이백 명의 프린스턴 지역 한인과 지역 주민들이 참여해 스포츠 드라마 맨발의 꿈을 관람하며 한국 영화의 밤을 뜨겁게 장식했습니다. 오늘의 추천 도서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상상력 사전입니다. 개미와 뇌, 나무, 파피용 그리고 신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세계적 베스트셀러를 써낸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마르지 않는 상상력이 과연 어디에서 발원한 것인지 엿볼 수 있는 작품입니다. 상상력을 촉발하고 사고를 전복시키는 기묘한 지식, 잠언, 일화, 단상 삼백팔십삼 편을 담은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상상력 사전.
삼십 년 이상 계속 써온 비밀스러운 노트에 스스로 떠올린 영감들, 상상력을 자극하는 이야기들, 발상과 관점을 뒤집게 하는 사건들, 생각을 요구하는 수수께끼와 미스터리 등과 과학 저널리스트로 활동하는 동안 세계의 저명한 과학자들과 접촉한 경험, 과학계의 의미심장한 발견들이 더해지고 작가가 된 이후에는 인간의 영적 생물학적 진화에 대한 문학적 탐구의 결과들이 더해진 모든 것들이 이 책에 들어있습니다. 플러싱 알라딘 서적에서 한국의 최신 신간도서를 만나세요. 최신의 한국 신간도서를 무료로 마음껏 볼 수 있는 플러싱 알라딘 서점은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한인사회 행사 안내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코너입니다. 내가 속한 작은 모임부터 비영리단체, 봉사단체, 문화, 교육, 예술단체 등 다양한 모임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진과 함께 방송하고자 하는 내용을 이메일 또는 팩스로 보내주시면 선별의 한인사회 행사 안내 코너를 통해 방송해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엠케이티비 케이엔엔 방송 보도국으로 연락 바랍니다.
이상으로 케이엔엔 정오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